스트라이크! 삼진! 자, 이제 첫 카운트 아웃 카운트 하나 잡는 전주덕진. 자, 오래 걸렸습니다. 자, 6번 타자. 자, 앞선 타석에서 삼진. 스윙! 원 스트라이크. 아, 또 빠집니다. 한 볼. 세이프. 자, 6대5. 자, 안타 없이 점수를 계속 주고 있는 전주덕진. 자, 원볼 원 스트라이크. 자, 5점을 안타 없이 줬습니다. 라이! 자, 원볼 투 스트라이크. 타석에 5번 타자. 아, 낮은 볼. 속지 않는 나주시 5번. 자, 2볼 2 스트라이크. 주자는 없습니다. 스트라이크. 파울입니다. 파울. 자, 2볼 2 스트라이크. 파울. 잘 커트해내는 5번 타자. 자, 6대5까지 따라붙은 나주시. 아, 높은 볼. 풀카운트. 자, 2-3 풀카운트. 원아웃. 볼.
자, 원아웃에 다시 주자 내보내는 전주덕진. 자, 6번 타자. 세이프. 스윙. 자, 원 스트라이크. 스윙. 자, 투 스트라이크, 노볼. 노볼 투 스트라이크. 자, 잘 막아내는 이하람. 자, 투볼 원 스트라이크. 원볼, 아니, 원볼 투 스트라이크. 파울.
지금 몇 아웃이야, 그거? 원아웃이야?
높은 볼. 투 스트라이크, 투볼, 투볼 투 스트라이크. 스윙. 자, 낫아웃, 낫아웃. 아니, 아웃이네, 아웃. 예. 자, 주자가 1루 했을 때는 낫아웃이 아니라 2루로 던졌어야 되는데, 네. 자, 삼진이죠. 그러니까 낫아웃인데 삼진으로 아웃됐고요. 주자는 2루까지 그 틈사를 따고 올라갔습니다. 와! 자, 좌중간 완전히 뚫었습니다. 6대6 동점.
자, 한 회 빅이닝을 만드는 나주시 6대6. 세이프. 세이프. 아웃! 자, 타이밍상 거의 아웃타임이었는데 태그가 잘 안 됐군요. 3루 도루 세이프. 스트라이크. 자, 걸렸습니다. 어? 아웃. 투아웃. 쓰리아웃. 자, 3루가 견제에 걸리면서 3아웃. 자, 타자 주자한테 살짝 충돌이 있었습니다. 주자와. 자, 동점 6대6. 자, 하위 타자의 포볼이 시작되면서 흔들린 조시우. 계속된 또 이 수비들의 실책. 대량 실점 6점 실점하면서 6대6 동점이 됐습니다. 자, 이제 4회 초 전주덕진 1학년부터 시작되겠습니다.
자, 9번 이라겸부터 9번. 자, 이제 4회 초. 시간적으로 마지막 공격이 될 것 같습니다. 4회 초. 스트라이크. 자, 원 스트라이크 노볼. 볼. 자, 원볼 원 스트라이크. 이라겸. 쳤습니다. 투수 키 넘기는 유격수 앞 땅볼. 1루까지 세이프. 뛰로 2루까지 뛰어야겠죠. 뛰지 못하는 이라겸. 자, 선두타자 유격수 앞 내야 안타로 나가는데요. 1루 실책. 좋은 기회 만드는 전주덕진. 자, 1번 타자 조시 오늘 2타수 2안타 2루타 2개. 자, 타석에 조시우 볼. 바깥쪽 볼. 잘 골라내는 조시우 투볼.
1루 세이프. 견제 세이프. 1루에는 주자 이라겸. 타석에 1번 타자 조시우. 오늘 2타수 2안타. 투볼 노 스트라이크. 쳤습니다. 넘어갑니까? 넘어갔습니다. 자, 우익스키를 완전히 넘기는 2루타. 제대로 맞았습니다. 저는 그냥 넘어간 줄 알았습니다. 노아웃의 주자 2루와 3루. 자, 3타수 3안타. 조시우 타석에 2번 타자 권태훈. 자, 타점 기회, 득점 기회. 스윙. 자, 원 스트라이크. 볼. 자, 원볼 원 스트라이크. 무사 주자 2루와 3루. 득점 기회. 스윙. 자, 원볼 투 스트라이크. 자, 차분하게 잘 던지고 있는 나주시. 타석에 권태훈. 좋은 기회. 3루 세이프. 위험했습니다. 자, 3루 견제. 자, 투 스트라이크 원볼. 자, 바깥쪽 볼 빠집니다. 자, 투볼 투 스트라이크. 투볼 투 스트라이크. 무사 주자 2루와 3루. 볼, 볼. 스윙. 스트라이크 삼진.
자, 원아웃 타석에 이제 3번 타자 안예찬. 첫 타석에 공격 방해로 나갔고요. 두 번째 타석 포볼 굴러 나갔다 안예찬. 자, 득점 타점 기회. 3루 세이프. 타석에 안예찬. 오, 복골. 자, 안쪽 높은 볼, 볼. 위험했습니다. 자, 원볼. 원아웃의 주자 2루와 3루. 타점 기회. 득점 기회. 쳤습니다. 자, 좌중간, 우중간 완전히 넘어갔습니다. 2루까지. 뛰어, 뛰어, 뛰어. 아, 베이스가 미끄러졌습니다. 베이스가 인정 2루타 아닌가요, 저건? 아, 저게 미끄러지면서. 자, 2득점. 8대6. 다시 앞서가는 전주덕진. 자, 좋은 타격이었는데 2루까지 충분히 갈 수 있는 타격, 3루까지도 갈 수 있었는데, 자, 1루에서 베이스가 미끄러지면서, 자, 주자 1루 4번 타자 이하람. 앞선 타석에서 3루타 날렸던 이하람. 쳤습니다. 3루. 아, 숏바운드 잘 처리했고요. 1루에 아웃. 자, 3루까지 세이프. 세이프. 야. 자, 진루타 치고 들어가는 이하람. 아주 3루 라인 잘 맞춰 때렸지만 수비가 숏바운드 잘 처리했습니다. 아, 이건 저희 숏바운드 처리를 수비가 잘했습니다. 자, 예찬이는 3루까지, 1루 주자는 3루까지 두 베이스 진루. 아, 주루 아주 좋았습니다. 자, 2루에 있었다면, 3루에 있었다면 또 한 점인데 안타깝지만, 자, 타석에 이제 우리 김현승 3루 세이프. 자, 투아웃.
오케이! 들어와, 들어와, 들어와! 슬라이딩, 슬라이딩! 오케이! 자, 역시 런다운 플레이에서 또 실책이 나옵니다. 자, 런다운에서 상대의 실책을 이용하는 전주덕진 9대6. 아, 안예찬 좋았습니다. 스트라이크. 자, 투아웃에 주자 없습니다. 타석에는 김현승. 어? 자, hit by pitch 볼, 데드볼. 자, 커브 맞고 나가는 김현승. 자, 좋은 기회 이어갑니다. 2사에 다시 주자 내보내는 나주시. 자, hit by pitch 볼로 주자 1루까지 김현승. 타석에는 김대승 6번 타자. 스트라이크. 자, 발을 풀어보는 투수. 자, 투아웃에 주자 1루 쳤습니다. 아, 놓쳤습니다. 투수. 자, 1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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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루. 아우. 야, 수비 좋습니다. 네, 나주시 아주 수비가 탄탄합니다. 당황하지 않고 바로 1루 송구 아웃. 자, 그러나 전주덕진 이번 회에서 3득점 올리면서 9대6. 현승아 배트. 현승아 배트. 태훈아 배트 치워. 자, 오늘 이제 4회 말 마지막 공격이고요. 피차 안예찬. 시우야 1루. 1루 나가 1루.
자, 이제 마지막 공격이고요. 자, 피처 안예찬. 자, 마무리 투수로 올라왔습니다. 안예찬. 자, 마운드가 그리웠을 우리 안예찬. 자, 우리 포수, 투수 집중해서 잘 막아낼 줄 압니다. 수비도 집중하고. 자, 9대6. 자, 다시 하위 타자부터 시작되는 나주시. 아까 하위 타자의 포볼 진루로 좋은 기회를 만들어 왔는데요. 이번에 어떤 결과 있을지. 초구. 자, 투수 앞. 아웃! 원아웃. 자, 기습번트처럼 됐는데 아웃되고 맙니다. 원아웃. 자, 공 한 개로 다시 원아웃. 자, 9대6 원아웃. 마지막 공격. 졌습니다. 3루수 1루에 아웃. 자, 투아웃. 자, 3루수 김대승 나이스 플레이. 야, 침착하게 수비 잘 해냈습니다. 자, 안예찬 공 두 개로 투아웃. 자, 1번 타자. 자, 이제 상위 타선 1번 타자 파울. 자, 1번 타자고요.
앞선 타석에 포볼로 나갔습니다. 원아웃 원 스트라이크. 스윙! 자, 투 스트라이크. 자, 마지막 카운트 하나. 투 스트라이크 노볼. 자, 살짝 유인구 속지 않는 1번 타자. 자, 원볼 투 스트라이크. 자, 강력한 사이드암. 자, 마무리 투수. 볼. 자, 투볼 투 스트라이크. 자, 투아웃 투 스트라이크 투볼. 스윙! 자, 낫아웃. 아웃! 경기 종료. 자, 경기 종료. 9대6으로 첫 경기 승리하는 전주덕진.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자, 이겼다는 소식 전하면서 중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